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뱅크샐러드에서 iOS 개발을 하는 류성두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는 이제 오늘 TDD라는 것을 많은 분들이 이제 시도도 해보시고 들어도 보셨을 것 같은데, 혹시 여기 그 TDD를 내가 들어는 봤다 하면 한번 손 들어봐 주시겠어요? 네, 아, TDD 거의 많이 들어보셨네요. 네, 그럼 여기서 TDD를 내가 시도해봤다. 네, 또 여기서 조금 이렇게 한 30% 정도. 자, 그럼 여기서 내가 TDD를 지금 매일 실천 중이다 하면 손 들어보시면 이제 거의 없을 거예요. <laughs> 저도 이게 실천을 시도해보고 도입을 해보고 실천하는 데까지 굉장히 많이 어려움이 있었고, 그래서 이거를 제가 경험 극복한 과정을 공유를 드리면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 전에 이제 잠시만 복습을 해볼게요. 왜냐하면 이제 TDD를 시도해봤다가 이제 안 해보게 된 지 꽤 오래된 분들도 많이 계실 거기 때문에 이제 Test Driven Development란 무엇인지 간단하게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뭐냐면은 먼저 실패하는 테스트를 먼저 작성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거를 실행을 시키면 실패를 하겠죠? 그러면 그것을 테스트를 통과시키기 위해서 구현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엉망진창으로 이때의 목표가 뭐냐면 코드를 멋지게 짜는 게 아니라 테스트를 통과시키기 위해서 코드를 짜요. 그러면 엉망진창으로 코드가 짜집니다. 대신에 빠르게 테스트 통과하겠죠? 그 다음에 너무 엉망진창으로 그동안 짰으니까 다시 한번 제대로 코드를 짜는 그 개선을 합니다. 그 다음에 다음 스펙을 또 실패부터 하고 통과하고 개선하고 이 사이클을 돌아가는 것이 이제 TDD예요. 그런데 이제 이게 문제가 뭐냐면 처음에 아마 특히 iOS 개발자분들이 TDD를 도입을 하다가 실패하는 배경이 뭐냐면 이게 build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린다는 부분입니다. 아까 보시면 아시겠지만 최소한 3배는 더 많이 build를 해야 돼요. 아까 실패하는 거를 일단 build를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통과를 하는 거를 build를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그 refactor, 그 개선하는 거에서 한번 그 build를 해야 돼요. 그러니까 최소 3배를 더 많이 해야 돼요. 그런데 이론상 그런 거고 사실 현실적으로는 10배를 더 많이 합니다. 왜냐하면은 이제 통과도 제대로 통과시켜야 되고 개선도 제대로 통과시켜야 되고 이렇게 하면은 green이 될 거라고 생각했는데 아니고 이러다 보면은 일반적으로 TDD로 개발을 하면 build를 최소한 10배는 더 많이 해야 돼요. 그런데 제가 뱅크샐러드에 들어왔을 때 이런 문서가 있었어요. Swift Xcode Build Time 관찰 일지라고 하는 문서가 있었는데 이게 그 당시에 처음에 이 문서가 작성하는 시점에는 full build 7분, rebuild 5분 뭐 이런 식으로 build 시간이 걸렸습니다. 아까 오전에 플리토의 상황도 공유를 해주셨었는데 build 시간이 뭐 30분이 걸리는 상황에서 출발을 해가지고 계산하셨다 뭐 이런 얘기도 해주셨어요. iOS는 Swift가 굉장히 많은 compile time에서 여러 가지 에러 체크를 해주는 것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그것 장점이기도 하지만 그 많은 시간을 마법같이 할 수는 없어요. 어디선가는 무슨 연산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만큼 Swift가 해주는 것이 많기 때문에 우리의 build 시간은 다른 플랫폼보다 훨씬 더 오래 걸립니다. 그건 어쩔 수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경우에는 build 시간이 다른 플랫폼보다 더 오래 걸리기 때문에 TDD 도입이 어렵다. 한 줄 코드 수정하는데 5분이 걸린다. 근데 기존보다 좋게 얘기해서 희망적으로 5배 build를 더 많이 해야 된다라고 하면은 원래 하루에 build를 10번 한다고 쳤을 때 사실 이것보다 더 많이 하시겠죠. 그러면은 250분을 하루에 4시간을 최소한 더 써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말이 안 되죠. 하루에 8시간 근무를 해야 되는데 4시간 동안 build를 하고 앉아있으면 그게 얘기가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TDD가 가능하려면은 저는 이제 10초에서 30초라고 써놨지만 기본적으로 이제 build 시간이라는 것을 내가 신경 쓰지 않는 정도의 시간이 돼야지 사실 TDD라는 것이 가능하다. 이 상황이 안 되면은 TDD는 이론상 가능한 거고 현실에서 적용 가능하지 않다. 그래서 처음에는 일단 build 시간을 줄여야 돼요. 그거가 선행 작업입니다. TDD를 하려면. 근데 이제 build 시간을 내가 줄여야겠다라고 어디 가서 이제 그 회사 구성원들을 설득을 하려면은 야, 지금 제품 내야지 무슨 build를 뭐 시간을 줄이고 뭐 그게 뭐 얼마나 된다고 뭐 그거를 하고 있어, 이런 얘기를 듣게 돼요. 그래서 이제 이분들을 설득을 하려면은 이제 build 시간을 줄일 때 이게 그 investment가 어떻고 return이 어떻다를 얘기를 해야 되는데, 그때 제가 드릴 수 있는 팁은 첫째, 인건비가 절약이 된다라는 걸 강하게 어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이런 식으로 단순하게 따질 수 있어요. 연봉 5천만 원짜리 개발자 2명이 하루에 1시간 build 하면은 개발자 2명이 시급 2.5만 원이고 근무일이 247일이면 뭐 1235만 원을 1년에 절약할 수 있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만약 저희 같은 경우는 개발자가 8명이었어요. 그러면은 하루에 1시간 build를 하고 있으면은 개발자 8명씩 1시간 모으면 하루에 1시간. 그러면 이제 개발자 1명 채용하는 효과가 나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이게 사업적으로도 꽤 그 수지가 잘 맞는 장사입니다. 그 다음에 더 빠른 release를 할 수가 있다. 아까 전에 지용님께서 얘기해 주셨잖아요. 그 디자인은 정답이 없어가지고 다양한 안들이 나와요. 그럼 이 중에 뭐가 더 나은지는 저는 결국 제품이 나와봐야 안다고 생각을 해요. 결국 만져봐야 알 수 있는 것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근데 build 시간이 오래 걸리고 여기서 비용이 많이 들면은 이 두 가지를 다 만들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결국에 누군가의 직관에 의해서 이걸 결정을 해야 되고, 그러다 보면은 뭐 실험을 뭐 해가지고 A안 먼저 냈다가 뭐 결과가 안 좋아가지고 그 다음에 B안 내고 이런 식으로 이제 release가 늘어나는 거죠. 이런 것들을 미리미리 개발 단계에서 두 개 다 써보고 두 개 다 만들어봐서 미리 올바른 결정을 하게 되면 훨씬 더 release 시간을 줄일 수 있고 그만큼 시장을 선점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는 build 시간을 줄이려면은 모듈화를 결국에 하게 돼요. 자연스럽게 이게 결국에 솔루션이기 때문에 이걸 하게 되는데, 이걸 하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더 튼튼한 설계, 더 쉬운 재활용, 이런 것도 더 좋은 코드 구조를 만들 수 있게 되고, 그러면 개발이 더 빨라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시장을 더 빠르게 먹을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자, 그럼 build 시간을 어떻게 줄이냐? 여러 가지 방법이 있어요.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첫째는 기본적으로 병렬화를 하는 겁니다. 우리 M1에서 코어가 뭐 16개인가 뭐 32개인가 그래요. 굉장히 많습니다. 동시에 처리할 수 있는 CPU가 굉장히 많아요. 걔네들을 최대한 활용해서 어떤 병렬로 할 수 있는 것들을 최대한 병렬로 해야 되는. 병렬로 한다는 건 뭐냐면 이 작업들 간의 의존성을 없애는 거예요. 그 의존성들이 어떤 것들이 있고 그것을 파악을 해서 제거하는 것이 첫 번째. 그 다음에 또 하나는 build할 코드 자체를 줄이는 겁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뭐 예를 들어서 뭐 대표적인 게 third party 라이브러리 같은 것들, 미리 걔네들은 우리가 짜는 코드가 아니잖아요. 외부사에서 납품받은 걸 수도 있고 오픈 소스일 수도 있고 걔네들은 미리 build해 놓을 수 있어요. 미리 build해 놓은 애들을 계속 쓰면은 평소에 build할 일이 없어집니다. 그래서 그런 식으로 하는 방법이 하나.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애시당초 그냥 모듈화도 모듈화지만 그냥 애초에 그 모듈만 build를 하는 거예요. 그 모듈 전체를 가지고 다 앱을 full build하는 게 아니라 뭐 그 모듈을 import한 샘플에만 만든다든지 아니면 아싸리 정말 그 모듈에 붙인 unit test만 실행을 시킨다든지 해가지고 build를 뭐 3분 걸리는 걸 이런 식으로 10초로 줄일 수가 있게 됩니다. 뭐 정리를 이렇게 또 간단하게 잠깐 했지만 이런 얘기도 있어요. 그 Swift에서는 접근 제한자들이 있잖아요. private, 뭐 internal, public 뭐 이런 식으로 public하게 하면 할수록 더 많은 다른 거기에 의존할 수 있는 다른 코드들이 늘어나요. 그 public을 참조할 수 있는 애들이 많아지니까. 그러니까 그런 애들을 최대한 줄여야 된다. 어떻게든 접근 제한자를 더 은닉화시키는 방향으로, 더 객체 지향의 방향과도 맞죠. 그다음에 모듈화를 하고 그 모듈들 사이에 최대한 의존성이 없도록 만들고 build할 코드들을 어떻게든 줄이는 방향을 고민을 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게 이제 모듈만 build하는 방식인데, 네, 요건 넘어가고 build 시간을 줄이는데 이번 Xcode 14에서 굉장히 좋은 도구가 나왔어요. build 시간을 줄이려면 우리 build의 현재 상황을 알아야 되는데 이거를 알 수 있는 에디터에 가가지고 open timeline이라는 기능이 생겼거든요. 이걸 보면은 어떤 것들이 의존성이 있고 어떤 것들이 먼저 진행돼야 되고 어떤 것들이 병렬화되고 있고 어떤 것들이 병렬화할 수 있는지를 볼 수 있는 도구가 생겼습니다. 그래서 이걸 보고서 현황 파악을 할 수 있다. 옛날에는 이거 하려고 굉장히 <laughs> 별의별 짓을 다 했었는데 이제 딱 바로 Xcode에서 바로 해주니까 너무 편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이론은 좋은데 build 시간 줄이기 굉장히 오래 걸리는 일이거든요. 그럼 그때까지 TDD를 못하냐 뭐 이런 얘기를 할 수 있어요. 근데 그렇지가 않다. 일단 종이로 TDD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 TDD가 extreme programming의 하위 실천법이거든요. Extreme programming을 들어보신 분들 한번 손 들어보시겠어요?
아, 네. 아까 TDD를 들어봤다고 하신 분들보다는 상대적으로 적네요. 그 extreme programming이 사실 가치가 일단 있고 그 밑에 원칙이 있고 그것들을 종합해서 만든 실천법 중에 하나가 TDD거든요. 사실 이제 그 원칙과 가치를 이해하면은 사실 TDD가 무슨 꼭 무슨 이렇게만 해야 돼 뭐 이런 게 아니에요. 무슨 종교나 신앙이 아니기 때문에 다양한 방식을 강구할 수가 있습니다. 그 TDD가 하려는 일이 뭐냐면 스펙에 대해서 사람들이 충분히 이해할 수 있도록 하고 그 다음에 그걸 통해서 커뮤니케이션 할 수 있도록 하고 사람들 간에 그 더 좋은 아웃풋을 내게 하는 게 목표이기 때문에 종이에다가 내가 어떤 걸 만들려고 하는지, 어떤 걸 테스트했을 때 우리가 모두 공감할 수 있는지, 이 테스트를 통과하는 것이 네가 원하는 거고 내가 원하는 것인지를 서로 소통하는 과정을 통해서 사실 TDD를 통해 추구할 수 있는 많은 것들을 대체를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 연습을 하면은 나중에 진짜 TDD를 할 때도 제대로 할 수가 있게 됩니다. 요 내용은 제가 뭐 글로도 썼고 올해 여름에 있었던 WWDC watch party에서도 발표를 해놨기 때문에 요건 요 정도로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그 다음에 그럼 build 시간을 줄이려면 뭘 해야 되냐? 여기서 여기 다루기 너무 많기 때문에 뭐 링크만 걸어놓고 그 다음에 이따가 그 모듈화를 해야 되는데 다음 세션 이제 저기 오강호님께서 그 모듈화를 갖다가 이제 어떻게 하면 잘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얘기를 해주시니까 거기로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또 오전에 들었던 그 Swift 세션도 굉장히 그 여기 또 많이 연관이 됐기 때문에 안 보신 분들은 또 유튜브로 나온다니까 같이 봐주세요. 자, 이 산을 일단 넘었다고 치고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가 사실 이제 본편인데 그 막상 이제 내가 테스트 코드로 뭘 테스트 하려고 하면은 이게 제일 먼저 산이에요. 그 뭘 테스트를 해야 될지가 모르겠다. 일단 TDD를 내가 이론상 접근을 처음에 하게 되면은 이론은 이래요. 뭐 어떤 코드에 입력을 넣었을 때 내가 기대한 출력이 나오는지를 검사하면 된다. 뭐 이런 종류의 tutorial들을 많이 봤을 거예요. 그러면은 그 tutorial들이 이런 식으로 생겼어요. 자, 내가 sum이라고 하는 덧셈을 하는 코드를 만약에 만들었다고 쳤을 때 그 1과 3을 더하면 4가 나온 걸 검사하면 된다. 아, 너무나 간단하고 아름답고 쉽죠. 참 쉽죠, 여러분. 근데 이렇게 이런 식으로 테스트 코드를 짤 수 있구나 하고서 막상 그거를 우리 프로젝트에 적용을 해보려고 하면은 뭐 이런 질문들이 생겨납니다. 뭐 내가 자 이제 view did load를 짜야겠어. 그럼 view did load라는 함수의 뭐 입력은 뭐고 출력은 뭐지? 입력도 안 받고 출력도 안 받는데 그러면 모르겠어. 그러면 이제 그 셀을 보통 많이 짜야 되니까 dequeue reusable self index path는 이제 출력은 해요. UI table view cell이라는 어떤 셀 한 줄을 이제 출력을 하죠. 그럼 여기서 내가 뭘 검사해야 되는 거지? 뭐 이거 생긴 걸 검사해야 되나? 아니면 뭘 검사해야 되지? 뭐 여기에 붙어있는 레이블 하나하나의 정보가 잘 들어가는지 확인하면 되나? 그러면 셀 하나에 뭐 여기서 보통 레이블들이 뭐 12개 뭐 이런 식으로 많아요. 그러면 그걸 다 검사해야 돼? 그러면 뭐 코드 짜는 시간보다 테스트 코드 짜는 시간이 더 많잖아. 이런 식으로 말이 안 되는 거죠.
그리고 또 실제로 테스트 코드랑 구현 코드랑 거의 비슷하게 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그렇지만 그 서버의 API 요청 응답은 좀 알겠어요. 그러니까 입력과 출력이 좀 상대적으로 명확하죠. 그래서 이제 서버의 그 네트워크 통신에 대해서는 실제로 <laughs> 서버에 요청을 하고 실제로 서버에서 응답을 받는 종류의 테스트를 처음이자 마지막 테스트로 짜는 경우가 뭐 저도 그랬고 많이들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런데 저는 이제 그런 식으로 사실 제가 TDD를 시도를 한 3번, 4번 했던 것 같아요. 그런 식으로 오랫동안 뭐 좌절도 했었고 포기도 했었고 뭐 했지만 지금은 이제 알게 되었어요. 뭘 테스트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요구사항을 테스트해야 됩니다. 고객의 요구사항을. 그 모든 요구사항은 테스트 케이스예요. 사실 그렇잖아요. 고객이 뭔가를 요구했어요. 그러면 우리가 뭘 만들 거 아니에요. 그러면 이제 자, 우리가 그 당신 요구하는 걸 만든 게 맞나요? 라고 얘기를 하겠죠. 그러면은 고객이 그걸 보고 판단할 수 있어야 돼요. 이게 테스트죠. 이게 원래 테스트예요. 그러니까 고객 요구사항이라는 거는 테스트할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걸 테스트하면 됩니다. 그래서 모든 요구사항에 당연하게도 입력과 출력이 있어요. 이랬을 때 이렇게 되면 맞는 건가요? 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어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어떤 그 요구사항 뭐 이런 식의 문장으로 보통 많이 써요. 뭐 어떤 유저가 뭐 했을 때 뭐라고 됩니다. 이런 식으로. 그러면은 여러분 그 영어 공부 뭐 중고등학교 때 하셨겠지만 그러면은 우리가 밑줄 같은 걸 쳐요. 이 문장의 주어는 뭐고, 이 문장의 목적어는 뭐고, 이 문장의 동사는 뭐다. 뭐 보어를 찾아라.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밑줄을 치잖아요. 그런 것처럼 어떤 요구사항을 받았으면 그거의 뭐 조건은 뭐고, 그거의 입력은 뭐고, 그거의 출력은 뭔지를 밑줄을 그어가면서 분석을 해요. 이게 어떤 요구사항은 이렇게 명확한 요구사항도 있는데 그렇지 않은 요구사항도 있어요. 입력과 출력이 뭔지가 모호한 요구사항들이 있어요. 그러면 그건 요구사항이 아직 만들어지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그 요구사항을 명확하게 해달라고 요청을 할 수도 있고 그 과정에서 제대로 된 요구사항이 나와야 개발이 가능한 거죠. 그래서 뱅크샐러드에서는 이제 요구사항들이 쭉 이렇게 보통 Figma 옆에 있거든요. 그러면은 요구사항마다마다 다 테스트 코드를 달아서 GitHub에다가 연결을 시켜가지고 GitHub 검색 화면으로 이어지거든요. 그러면 이제 GitHub 검색 화면에서 그 요구사항의 테스트 코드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돼야 돼요. 그래서 고객의 요구사항을 테스트해야 됩니다. 고객은 view did load에 뭐가 들어가는지 관심이 없어요. 그 고객의 요구사항은 이게 안드로이드인지 웹인지 iOS인지 관심이 없습니다.
그래서 고객의 요구사항을 코드로 표현할 땐 당연히 애플에 특화된 framework가 import 될 필요가 없어요. 비즈니스 layer 같은 거는 아무리 우리가 무슨 애플의 특수한 기능을 한다고 하더라도 고객의 요구사항만을 표현할 때는 import UIKit이 들어가지 않도록 해야 됩니다. 근데 사실 이건 이론상 그런 거고요. 그 컬러 같은 걸 표현할 때도 import UIKit을 해야 되기 때문에 사실 그 컬러 같은 경우는 우리나 디자이너들 입장에서는 이제 그냥 평범한 데이터라고 생각을 하지만 UIKit에 들어가 있어가지고 뭐 이론상 그렇지만 아무튼 기본적으로 UIKit이 필요가 없다. 컬러 정도는 제외. 그래서 고객의 요구사항을 표현한 코드는 뭐 UIKit이, 그러니까 아까 컬러 같은 걸 좀 제외하면은 이론상 안드로이드, 웹 어디든 다 porting을 할 수가 있어야 돼요. 그리고 그게 실제로 Xamarin 같은, React Native는 아마 아닐걸요? 뭐 그건 잘 모르겠어요. Xamarin 같은 경우는 확실하게 이런 식으로 만들어져 있어요. 하나의 view model을 C샵으로 짜고 그러면은 view는 각자의 플랫폼에서 만들어요. 그러면 이제 그거를 view model에서 이제 binding 하는 거죠. 그럼 이제 view model은 하나인 거예요. 그러니까 고객의 요구사항을 표현한 거니까. 그래서 그럴 수가 있어야 된다. 그리고 그 중에서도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결국에 우리가 하는 일은 JSON 예쁘게 보여주는 거예요. 이게 핵심입니다. 정보 IT잖아요. Information technology거든요. 정보 산업이고 정보를 user들이 알기 쉽게 편하도록 보여주는 게 우리의 일이에요. 그러니까 정보를 잘 표현하는 거를 검사를 해야 됩니다. 다른 무엇보다도. 그렇기 때문에 뱅크샐러드에서는 이런 걸 만들었어요. AX Snapshot이라고 해서 Accessibility Experience Snapshot이라는 걸 만들었습니다. 아까 전에 이제 레이블들을 하나하나 검사하는 건 되게 어려운 일이죠. 코드도 많이 들어가고. 하지만 그 어떤 view에다가 혹은 view controller에다가 AX snapshot을 딱 찍으면은 그 view가 표현하고 있는 모든 정보, 그리고 그 단순히 그냥 텍스트로만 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물론 텍스트지만 그것이 뭐 버튼인지 머릿말인지 그 다음에 그걸 눌렀을 때 뭘 하는지 같은 그런 semantic한 정보들이 다 같이 한 번에 표현될 수 있도록 표현을 해서 요걸 가지고서 거의 대부분의 logic들을 저희는 테스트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다른 무엇보다도 테스트를 한다고 하면은 주어진 정보를 user가 이해하기 쉬운 형태로 잘 표현하고 있는가가 핵심이고, 그 다음에 자동화 테스트를 우리가 짠다고 하면은 자동화 테스트가 할 수 있는 잘할 수 있는 거를 테스트를 해야 돼요. 사실 아무리 유닛 테스트 해도 결국 통합 테스트 해야 되거든요. 손으로 다 해야 돼요. 아무리 뭐 유닛 테스트는 버그 잡는 게 아니에요. 기본적으로. 많이들 야, 유닛 테스트 100%인데 왜 버그가 생겨 뭐 이런 얘기들을 종종 하시는 경우도 있는데, 그거는 테스트의 역할을 본질은 아닙니다. 부수적인 효과인 것뿐이고 결국에는 테스트를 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자동화 테스트가 잘할 수 있는 영역이 있는 거예요. 그거를 해야 된다. 눈에 보이지 않는 것들, 우리가 놓치기 쉬운 것들을 자동화 테스트로 잡아야 돼요.
그런 것들 중에 하나가 바로 접근성 영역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평소에 눈을 감고서 핸드폰 사용하지 않는데 이렇게 놓치기 쉬운 것들, 눈으로 감아야지만 테스트할 수 있는 것들, 이런 것들을 반드시 자동화로 테스트할 수 있어야 되고, 이런 경험을 고민하면은 개발자로서 굉장히 빠르게 성장을 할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남들이 못 보는 걸 보는 거니까요. 완전히 다른 영역과 완전히 다른 확장성을 가지고서 앱을 개발할 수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빠르게 성장할 수가 있습니다. 요거는 제가 또 별도의 블로그도 해놨으니까 요것도 참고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접근성 경험이 이렇게 튼튼하게 되면은 요 AX snapshot 같은 테스트도 단위 테스트도 할 수 있지만 통합 UI 테스트를 쓰는 것도 굉장히 쉬워져요. 통합 UI 테스트가, UI 테스트라고 하죠. 애플에서는 굉장히 잘 돼 있는 도구인데 많은 회사에서 그게 뭐 잘 안 된다, 뭐 setup하기도 어렵고 뭐 flaky 하기도 하고 뭐 여러 가지 문제들이 많다라고 하시지만 꽤 많은 경우 접근성 경험이 아직 반영되어 있지 않아서 그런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기본적으로 눈 감고 쓸 수 있으면, 그러니까 UI 테스트를 실행시키는 그 객체, 주체가 컴퓨터거든요. 컴퓨터가 정말 고객의 입장에서 눌러보는 거예요. 근데 컴퓨터는 눈이 없기 때문에 시각장애인이랑 똑같고, 따라서 시각장애인이랑 거의 똑같은 경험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접근성 경험이 잘 튼튼하면 UI 테스트도 굉장히 쉬워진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TDD의 그래서 어떤 과실에 대해서 한번 공유를 드려보도록 할게요. 먼저 TDD의 과실 첫 번째는 좋은 동료로부터, 모든 동료로부터 좋은 피드백을 받기가 쉬워집니다. 모든 동료라는 것은 뭐냐면 iOS 개발자들 뿐만이 아니라는 거예요. TDD를 같이 하면은 저는 이제 기획자랑도 하고 디자이너랑도 합니다. 일단 첫 번째 테스트를 짜는 단계에서 우리가 만들려고 한 게 이거 맞아? 라는 거를 싱크 맞추는 게 생각보다 되게 어려운 일이에요. 그냥 Figma 시안 보면은 아, 다들 알 것 같죠? 아니에요. 그 버튼을 눌렀을 때, 뭐 에러가 생겼을 때, 뭐 Figma에 단순한 Figma에는 숨겨져 있지 않은 그 수많은 케이스들은 우리가 테스트를 짤 때야 비로소 드러납니다. 그래서 테스트를 짜면서 그 이야기를 할 수 있게 되고 피드백을 받기가 쉬워져요. 그리고 또 하나는 하다못해 코드 리뷰를 받을 때도 솔직히 그 코드 리뷰를 하나하나 다 따져가면서 정말 코드를 리뷰하는 건 굉장히 어려운 일이거든요. 그런데 상대적으로 테스트 케이스는 리뷰하기 쉬워요. 아, 이 사람이 이것까지 다 테스트했구나. 아, 이 사람 이거 테스트해야 되는데 이거 까먹었네. 이거는 그 사람의 코드에서 발생할 수 있는 뭐 예를 들어 비동기를 다루는 코드에서의 버그 같은 거 발견하는 것보다 훨씬 더 쉬운 일이 돼요. 그래서 좋은 피드백을 받기가 굉장히 쉬워진다.
그리고 그렇게 피드백을 더 많이 받는 것이 사실 더 빠른 성장의 핵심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혼자서 개발 열심히 하고 공부 열심히 하면은 결국 내가 성장할 수 있는 한계치밖에 성장을 못해요. 근데 많은 사람들한테 피드백을 받으면 받을수록 많은 사람들의 지식과 역량과 경험과 교훈을 내가 내 걸로 만들어서 더 빠르게 성장할 수가 있는 거죠. 이게 기하급수적으로 누적이 되기 때문에 어떻게 해서든지 더 많은 피드백을 받으려고 노력을 해야 되고, 그러면 이제 동료로부터도 피드백을 받지만 컴퓨터로부터도 피드백을 계속 받게 되는 거예요. TDD의 핵심이 그거예요. 더 빠른 사이클 안에 컴퓨터로부터 받을 수 있는 피드백을 최대한 받자. 이게 돌아가고 있는지 뭐가 망쳐졌는지를 빠르게 확인할 수 있자. 그 다음에 개발을 빠르게 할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TDD를 한다고 하면은 더 느리다. 왜냐? 개발에 더해서 테스트 코드도 짜야 되니까 더 느릴 것이다. 이런 생각을 하세요. 하지만 저는 더 빨리 개발하려고 TDD를 합니다. 예를 들어서 개발을 하는데 앱을 켜가지고 로그인을 해서 화면 이동을 해서 뭘 눌러서 비벼서 뭘 이렇게 해가지고 테스트를 하면 그게 어느 세월에 테스트가 되겠습니까? 한두 번은 할 수 있겠죠. 근데 하루에 100번씩 할 수 있나요? 그렇지 않단 말이에요. 그러면 어느 순간 그 테스트를 안 하게 되거나 실수를 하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자동화된 테스트를 하게 되면은 그 모든 것들을 매 순간, 매 commit, 매 순간마다 하게 되기 때문에 훨씬 더 개발 시간이 빠르다. 그리고 또 그런 것도 있어요. 그냥 테스트를 안 하면 더 빨리 할 수 있는 거 아니야? 뭐 이런 생각도 할 수 있는데, 테스트를 안 하면은 테스트를 안 해서 더 빠르게 만들 수 있다. 그것은 굉장히 위험한 생각이에요. 테스트, 그러니까 문서화 중에 문제가 생기는 거 발견해서 수정하는 거는 비용이 1이라고 하면, 디자인 단계에 들어갔을 때 수정 발견해가지고 고치는 거는 비용이 3 정도라고 했을 때, 그러면은 개발에 들어갔을 때 고치는 비용은 한 10이라고 치면 배포돼서 고치는 거는 비용이 100이에요. 그거를 우리는 그것까지, 그러니까 배포까지가 개발이다. 내가 배포 직전까지가 개발이 아니고 내가 만들 때까지가 개발이 아니고 고객이 쓸 때까지가 개발이라고 생각하면 테스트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런데 처음에는 그 모든 말하고 다 뭐 어쩌고 해도 더 느리다고 생각할 거예요. 100%입니다. 왜냐? TDD를 하지 않았더라면 발견 못했을 버그들도 다 미리 발견할 거거든요. 그래서 생각한 것보다 스펙이 훨씬 더 복잡하게 느껴질 것이고 이거를 해야 되나 생각할 수도 있지만 그것은 TDD를 하지 않았, 미리 발견한, 아까 100이었을 그 비용을 지금 10으로 해결하고 있는 그 과정이다 라고 생각을 한다면은, 그리고 거기에 익숙해진다면은 개발을 훨씬 더 빠르게 할 수 있는 방법이다 라는 거에 아마 공감을 결국에 하시게 될 거예요. 네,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